二十개.
二十块钱，二十块钱就行了。
아, 아, 谢谢谢谢.
哎，
금메달 아니야?
哎呦，那个一万块钱呢。
이만块钱. 확실히 남자여서 그런가? 이런 거 보면 난 되게 흥미가 간단 말이야. 아하. 저거 먹는 사람들 많다. 한 입 먹었는데 이렇게 마비되나? 안면 인식이 발달해서 내 얼굴 보고 몇 번 게이트인지도 알려줘. 드디어 떠나는 아침이네. 날씨 좋다.
오늘 진짜 날씨
아, 잘 먹고 간다.
你今天去哪儿玩吗？
我今天回国了。
回国了。
嗯，谢谢，拜拜。 네, 여기는 인천이고요. 오늘 저는 저녁 비행기로 인천을 떠납니다. 내일 귀국하거든요. 인천에서 바로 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비행기가 없어서 일단 다른 도시를 경유할 거고요. 비행기가 저녁 여섯 시, 일곱 시쯤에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뭐 할까 생각하다가 인천에 보니까 골동품 시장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골동품 시장 보고 나머지 오후 시간은 찜질방에 가서 시간을 좀 때우다가 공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. 오늘도 그럼 같이 가보시죠. 물이 안 맞나? 얼굴에 뭐가 많이 생겼네. 어쩔 수 없지. 你好，去北塔古玩城。
你好。好的。
저 화면이 되게 크네. 这中间的屏幕都能看抖音呀这些东西吧，视频吧。
可以可以，它这个是联网的。
哦哦，啊，我从国外来的，啊，韩国人。
你是从哪来的？从国外来的。你是韩国人？
是的，
没看出来。
看不出来吗？
<laughs>
<laughs> 长得像中国人吧？
嗯，在中国留学了吗？
十年前留过学。
十年前留过学。
对。
好多国外的那些乘客坐坐坐车上，就说我们沟通有时候他说话都听不懂，他他也汉语表达不出来，就用手机就打打字儿。
嗯嗯啊，是这样的，外国人嘛， <laughs> 没办法。
<laughs>
<laughs> 你是这里本地人呀？
对，我是在宁夏人，
哦，汉族还是回族？
我是汉族。
汉族。
嗯，虽然说是宁夏是回族自治区，但是还是汉族多。
哦，是的。嗯，你去过北大古玩城吗？
北塔古玩古玩城那块我去过，但是我我没有转过。
哦，是吗？像那种古董市场有很多假物吧？
那些古董是有假的有真的，谁知道？现在那仿制品，他卖的人他也不知道是假的。
嗯嗯，二十个。
二十块钱，二十块钱就行了。
啊，好，谢谢谢谢，你太热情呀。
哎呀，哎呀，我们宁夏人都热情，欢迎你们国外的友人啊。
<laughs> 啊，好的，谢谢谢谢。
<laughs> 되게 기분 좋은 아저씨네. <laughs> 아, 어디지? 아, 바로 옆에 있네. 근데 규모가 칭다오만큼 안 큰 것 같아.
连环画、地、大花瓶、老酒瓶子、老地毯、粮票、币、旧家具、银元、旧照 相机、
와, 와, 이거 금메달 아니야? 세계대회가 아니라 마라톤 이런 거 국내 대회 거네.
毛主席像
티엔즈 아니면 술 회사인데. 응.
帽徽。
이건 뭐지? 이런 거 집에 놔두면 가오 살겠다. 이쁘네.
那个灯子，红火锅，火锅，火锅，
허구하다. 어, 这怎么卖呢？
一百块钱。
一百。哦，这个在哪儿用的呢？
这是的玉璧，嗯，玉璧，这是的古代的那个玉璧。
玉璧，玉璧是什么东西呢？那个怎么卖呢？
哎呦，那个一万块钱的，
一万块钱。哇，好贵啊！
那个贵。
아니, 골동품을 볼 줄 알아야지. 진짜면 만 원도 싼 가격일 건데 가짜면 뭐 백 원도 안 할 가격이니까. 집에서 이사하다가 나온 물품들 그런 거 다 있는 것 같아. 왜냐하면 제가 고물상 해서 알거든요. 이런 물건들 이사할 때 다 버리거든요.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다 나온 것 같아. 특히 책이 많이 나와요. 구기자로 만든 술이네. 아, 이런 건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. <laughs> 아, 진짜 오래돼 보인다. 이런 거 보는 악문만 있으면 노다지 하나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와, 날카로워. 와, 뭐야, 밧줄도 팔아? <laughs> 마크스 자본론. 아, 여긴 빨간 맛 책이 많네.
十块钱，嗯，那个也十块，哎，
十块钱吗？哦，也是十块啊啊，价钱一样的。
也有不一样。
어, 지금도 쓰는 돈인데 이걸 팔아? 심지어 이천십칠 년이야. 이거는 시안에서 팔만한 거네. 와, 내가 본 주판 중에 제일 크다. 대박. 골동품 시장 오니까 항상 옛날 돈은 있고 꼭 있고 책은 꼭 있는 것 같아. 어. 와, 이거 그거 아니야? 뽑기에 먹는 거. 달고나에서. 와, 이거 나침반이네. 这怎么卖呢？
这一百二。
一百二。 어, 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저거는 삼십만 원인데? 这个石头是三十万吗？
啊，
这么贵呢？
玉呀，那肯定贵。
里面一定有玉玉吗？
진짜 옥이 들었나? 겉에서 뭐 초록빛 깔도 안에 반 깔으면 아닐 수도 있어. 저게 돌 깨기 전에 몰라요. 아, 근데 삼십만 원? 저기 안에 전부 다 옥이면 미친 가치, 값어치지 저게. 삼십만 원 껌이지 껌. 와, 목이다. 잘은 모르는데 이런 거 보면 되게 눈 돌아가 나도. 확실히 남자여서 그런가? 이런 거 보면 난 되게 흥미가 간단 말이야. 이거는 보증받은 돈이네. 큐알 하면 뭐가 나오나? 这个八十块吗？这写着八十块，
八十不是八十块，呃，六十，六十，六十。
多少钱？六十吗？哇，你做什么呢？
呃，编那个脖子上的拴玉的绳子。
哦，哇，你好快，<laughs> 好厉害厉害厉害！
啊， <laughs>
其他的都是玉吗？
对，玉玛瑙，
哦，这种玉怎么卖呢？
那个八百块钱，五百块钱，
才八百哦哦，这个中最贵的是什么呢？
最贵的在里面呢。
看一下。啊，你们是专门卖卖玉的呀？
对，那边都在这边了。
啊，这边的吗？这是手链的之类的吗？
对，
哦，这怎么卖呢？白色的，
这个那个一千六，
嗯，一千六。玉也很多颜色吗？我绿色，
千种玛瑙，万种玉，玉有很多种，
嗯，哦，我以为只有一个绿色而已。是，
没有，有绿色、白色、红色、黄色，它都有。但是它要分看是什么产地的玉，它有的产地一个产地好几种颜色，就像新疆的，新疆的玉有白的，还有黑的，有绿的，有黄的，有青白的。
啊啊啊！你们产地是都是新疆的吗？还是各
我这有新疆的，有缅甸的，嗯，缅甸的，新疆、缅甸翡翠嘛。
缅甸？啊，缅甸也出名吗？
对呀，它出翡翠呀。
哦，
你是哪里的？
我从国外来的，嗯，韩国来的，嗯，
国外啊，韩国，嗯，会说我们中国话，嗯，看着就像那边过来的，呃，
<laughs> 会说一点点啊，是吗？为什么中国人这么喜欢玉呢？
说是玉养人，人养玉嘛，人如玉如什么金子什么的，反正是中国人喜欢玉。
嗯嗯
翡翠它是绿色比较多，翡翠的绿色就像这个，你看嘛，翡翠如果像这种绿，翡翠是国际的宝石。
嗯嗯嗯嗯嗯，哦，
和田玉呢，这是我们中国人他喜欢和田玉。
嗯，这怎么卖呢？
这个五六千，一个五六千，因为它颜色绿透，水头好，水透水透的。
嗯，五六千，绿头。好，知道了。谢谢，谢谢。
不谢，不谢。
친절하시다. 한국에 옥 나는 데 없나? 한국에 옥 가지고 중국에 팔면 엄청 돈 되겠다. 미얀마도 옥생상을 하는 곳이구나. 난 신장에서 옥생상 하는 건 들었는데, 그럼 미얀마에서 이제 윈난 거쳐서 이렇게 전국으로 퍼지구나. 아, 이런 것도 안에 다 옥일 거 아니야. 아, 잘 봤다. 아주 만족스러웠어. 음. 네, 이렇게 저는 골동품 시장 다 봤고요. 저는 이제 찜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무장경찰 병원? 병원 이름이 되게 신기하네. 여기 한 이틀 삼 일 있었는데 구름 한 점 못 봤네. <laughs> 하늘이 진짜 맑아. 와, 여기구나. 와, 이거는. 아.
哎，好，这边我带您过去。
아하.
这边拿拖鞋，帅哥。
아하.
这是在拍 vlog。
아, 对。
哎，来，这是一次性毛巾，代号九六。
<laughs> 好。
咱这个有个牌子，然后扫一下这里。
啊，好。
哎，好嘞，您这边好，不客气。
啊，你太热情，谢谢。哦，好的，好，谢谢。 어, 그냥 바로 들어와서 마지막 결제하는 거구나. 일단 여기는 못 찍을 것 같으니까 일단 씻고 나와 보겠습니다. 어, <laughs> 사람들 거의 없네. 일단 목욕하고 왔고요. 티베트 약탕? 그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 좀 찌지다 왔고요. 아, 중국은 목욕탕에서 다 흡연 가능합니다. <laughs> 근데 인테리어가 되게 한국적이다 여기는. 아, 꽈샤, 부항 이런 거네. 아까 전에 목욕탕 가니까 이제 보통 문신한 사람들은 많잖아요. 허리부터 목까지 다 부항을 했던 사람이 있더라고. 와, 뭔가 문신보다 그게 더 멋있는 것 같아. <laughs> 음, 애들 오면 좋아하겠다. 배고픈데 일단 밥부터 먼저 먹어야겠다.
三楼，这是这是二楼啊。
쌀로. 아, 谢谢谢谢. 아, 오늘 아침도 안 먹었네. 어? 아, 여기 사람들 다 있네.
自己拿拿盘子打菜就行了，那有盘子。
하하하하하하. 보고 먹는 사람들 많다. 음료수는 다 공짜고 맥주만 오 원이구나. 와, 뷔페야. 뭐 엄청 많네. 다 먹었다. 어.
어, 是吗？ 어, 好。我那里。对，谢谢。 저런 것도 주구나. 대박. 찜질방에서 훠궈 먹는 거는 진짜 대박이다. 레몬? 오케이, 준비 끝. 풍성하다. 뭔 맛이지? 와, 레몬차예요, 레몬차. 시원한 레몬차. 음, 화지와 맛이 굉장히 강하네요. 어, 입안이 마비돼. 한 입 먹었는데 이렇게 마비되나? 이게 마치 한국으로 치면 찜질방에서 삼겹살 구워 먹는 이런 느낌인 것 같아. <laughs> 일단 중국은 저희랑 좀 다른 게 무한리필이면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음료도 다 포함인 것 같아요. 저번에 갔던 무한리필 집도 술, 음료 다 포함이었거든요. 사실 훠궈가 혼자 먹기는 힘든 음식이거든요. 최소 두 명 이상 돼야지 먹는 음식인데, 그래 떠나기 전에 훠궈 한 번 더 먹고 떠나네요. 这午餐多少钱呢？
呃，午餐您在网上团购是二十九块钱一位。
啊，谢谢。
哎，对。
아, 아까 다들 밥 먹으러 가서 없었구나. 어, 뭔가 노래가 크레이지 아케이드 같아. 아, 여기 이렇게 다 있네. 삼십구 도 수정방. 아유, 배부르고 등 따시고. 아, 천국이다, 천국. 아, 목욕 잘했다.
怎么支付会员还是
我买的糖果。
团购的？
嗯，
好了，开车了吗？
没有。
手牌拿好穿鞋。
谢谢。 아, 상쾌하다. 사실 제가 중국에 많이 왔잖아요. 찜질방 경험은 처음은 아닌데 팔 년 전에 중국 찜질방 왔을 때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음, 담배 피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요. 일단은 탕에서도 담배를 피니까 피는 사람한테는 장점이지만 안 피는 사람한테는 단점. 음. 안에서 먹고 즐기는 건 다 열쇠로 계산하고 마지막에 지불하는 방식이에요. 저는 이제 메이투안의 탕고로 했고요. 점심값까지 포함해서 한 백 위안 가까이 나왔는데 한 육십 위안에 결제했고요. 사십 원 정도 할인된 셈이죠. 여러분들도 혹시나 중국 오실 때 뭐 밥집이라든지 저런 시설 이용하시면 한국어로 이용하는 게 아마 더 쌀 거예요. 혜택도 많고. 이제 저는 공항 버스를 타러 이동해 보겠습니다.
음, 是你的鸟吗？
鹌鹑。
哇，可以摸吗？
可以。
哇，哇，好可爱。 <laughs> 是抓的吗你？
买了。
买了啊，原来他吃西瓜呀。
啊，吃了不渴了，不喝水了。
<laughs> 哦，厉害厉害。 아, 새도 근데 수박을 먹구나. 하긴 뭐 닭도 수박 먹는데 그럼 새도 수박 먹겠지. 去机场的巴士吗？
对，六点发车，你票买了没？
票在哪儿买？
在那个自助机上面。
啊，这个吗？
哎，
我是外国人，我扫不了这个身份证。
扫不了，那你等会儿那个售票的。
哦，六点发车吧，还有三十分钟。
对，
啊，好，先放我的行李呗，可以吗？
可以可以。
那买一点东西我再过来，可以吗？ <laughs> 谢谢。제가 인천에서 진안으로 가거든요. 도착하면 열 시예요. 기내식 주나? 그건 모르겠네. 그리고 룸메이트가 컵라면 좀 사달라 해서 컵라면 좀 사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박스 봐. 어마어마하네. 아, 들어오자마자 있네. 와, 엄청 많네. 가방에 다 들어가려나? 괜찮으려나? 이런 미시엔 한국에서 없는 거 사가야겠다.
有会员吗？
네요.
你需要免费办一个吗？会员每个每个月八号打八八折，平时有会员价，可以积分。
아, 不用了。
啊，好的。
谢谢。 음. 아, <laughs> 이거 가방에 들어가려나? <laughs> 아, 그냥 뭐 옷 빼면 되니까 일단 한번 넣어보자. 二十元。
对头。
이게 뭐 목적지가 정해진 게 아니라 국내 어디를 가든지 여기서 다 수속이 가능한 것 같아. 따로 국내 어디 가는 전용 카운터 이런 건 없네.
从明天是从济南，然后到那个首尔的航班，但是今天只能办到济南了。
是的，是的。对对对对对。 국내 출국 수속 다 마쳤고요. 와, 이것 봐. 안면 인식이 발달해서 내 얼굴 보고 몇 번 게이트인지도 알려줘. 저는 외국인이어서 얼굴 인식이 안 되나 봐요. 카메라로 얼굴 보면 그 사람 정보가 이제는 다 나오는 수준이 됐나 봐. 아, 대단해. 네, 이렇게 국내선 출국 수속? <laughs> 국내선 수속 다 마쳤고요. 참 이번에는 아는 사람 없는 새로운 지역으로 여행 와봤는데요. 새로운 경험 많이 하고 참 앞으로도 계속 연락하고 지낼 수 있는 인연들, 새로운 자연경관 많이 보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잊을 수 없는 여행이 될 것 같고요. 저의 중국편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시간 나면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우건방 채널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.